안녕하세요. 혜우맘입니다. 오늘은 헤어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은 재료가 간단한데요. 물론 만들기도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생각하기 나름일 수 있어요. 엄마들이 집중하셔서 한번 살펴볼까요? 오십 밀리미터의 골직 리본 한 막 구십 센티미터를 준비했는데요. 예쁘게 잘려진 단면을 앞쪽으로 하셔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꽃술을 만들 건데요. 가운데 중심부를 만든다 생각하시고 얇게 둥그렇게 여러 번 말아줄게요. 자, 이렇게 둥글둥글 말아줬다면 이게 가운데 중심부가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셔야 해요. 가운데를 잡으시고 리본을 살짝만 접어서 올립니다. 살짝만 접어서 내리고요. 또 살짝만 접어서 올립니다. 자, 자유자재로 지금부터 꽃을 만들 건데요. 처음에는 작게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모양을 만드는데요. 점점 더 꽃잎이 커지는 형태로 모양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꽃잎이 이쪽에도 왔다가 저쪽에도 왔다가 하셔야 예쁜 꽃이 완성됩니다. 똑같은 부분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 어? 꽃이 한쪽에만 있는 좀 불균형한 꽃이 됐어요. 어떻게 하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잡고 있던 손을 놓으셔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벌써 풍성한 활짝 핀 장미꽃이 완성됐어요. 이걸 준비되어 있는 실과 바늘을 정중앙에 통과합니다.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움직이면서 가운데를 통과하셨다면 꽃들이 풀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됩니다. 한 번만 더 가운데를 통과한 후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리본은 예쁘게 왔다 갔다만 했는데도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딸이 차기에도 엄마가 차기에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부분들을 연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떻게 여러분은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쉬운 것 같은데 한 번에 따라하기 너무 어려우시다고요? 그러면 다른 색깔, 다른 사이즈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핫핑크색인데 색상이 잘 나오진 않네요. 좀 더 잘 보여주기 위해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리본을 준비했어요. 이거는 아이들이 차기에 좋습니다. 첫 번째, 똑같이 가운데 꽃 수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적당히 말아줬다면 한 가운데를 잡으시고 리본을 지그재그로 돌려줍니다. 처음엔 꽃이 작다가 커지는 느낌으로 여기에 왔다가 저쪽에 왔다가 안 오는 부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특히 리본 모양이 네모난 모양이기 때문에 이 꽃도 네모난 모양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만드셔야 되는데요. 볼륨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정, 정, 중앙을 잘 지나서 와야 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바늘로 가운데를 고정해 주세요.
이십오 밀리미터의 리본으로 만드시고 싶다면 아까 처음에 했던 리본 길이보다 좀 짧게 하셔야 손으로 잡기가 편할 것 같아요. 칠십 센티미터 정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뒤집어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잘 되지 않으신다면 손으로 여러 번 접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작은 장미, 큰 장미. 엄마와 딸이 함께하기에 너무나 좋겠죠? 그럼 아까 준비되어 있던 장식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위로 차면 귀여운 토끼 모양, 아래로 차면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진주 모양을 가진 아이를 장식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아이들 머리핀에도 엄마들 머리핀에도 차기에도 손색이 없죠? 리본에게, 리본에 장식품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액세서리는 가운데 찔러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 가운데 글루건을 살짝 쏘아서 리본을 중앙으로 걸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글루건을 조금만 쏘셔서 리본을 장식을 정중앙에 붙여주었는데요. 아이핀도 장식 하나를 붙여볼까요? 음, 아이핀은 구슬과 금속이어서 글루건으로 쏘아 붙이면 잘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바느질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가지고 있는 장식이 저와 같지 않으시면 그냥 평상시 때 좋아하는 장식품들을 하나씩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리본이 겹겹으로 많이 쌓여져 있어서 바늘을 꽂을 때 손이 상할 수 있으니 바닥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바늘을 반대로 꾹꾹 눌러서 진주를 하나만 달면 너무 서운하니까 하나 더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뒤에서 마무리할게요. 엄마와 딸이 함께 찰 수 있는 핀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잘 따라오셨나요? 색깔별로 원하시는 색상을 고르셔서 만드시면 다양하게 다양한 모양으로 원하시는 핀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가운데 글루건을 쏘아주시고 밴드를 천천히 붙여주세요. 글루건을 넉넉하게 쏜 이유는 마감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을 다시 붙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붙일 마감 처리할 게 없으시다면 너무 글루건을 많이 쏘시면 안 돼요. 자, 끝부분에도 아주 살짝만 글루건을 붙이겠습니다. 반대쪽 부분에도 끝부분만 살짝 글루건을 쏘아서 붙여줄게요.
리본을 고정하기 위해서 핸드메이드라고 붙여져 있는 고정 라벨을 그 부분을 넘치지 않도록 가운데 위주로 붙인 다음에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띠가 완성되었습니다. 또 아무데서나 찰 수 있게 집게끈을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엄마와 딸이 함께 착용할 수 있는 예쁜 꽃 모양 리본핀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혜우맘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